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망해암을 다녀왔다. 이른 아침 라이딩 번개를 잡지 못해 망설이다가 오후에 나들이처럼 가벼운 마음으로 출발했다. 안양에 산 지 삼십 년이 넘었다. 이십 대에 이곳에 처음 이사와 지금까지 살고 있다. 이곳은 오랫동안 보수의 텃밭이었다. 올해 선거는 더불어민주당이 대승을 거두었다. 만안의 강득구 의원, 동안 갑의 민병덕 의원, 동안 을의 이재정 의원이 당선되었다. 선거에 일도 관심이 없던 사람이 정치에 관심을 갖기 시작한 것은 조국 사태 때문이었다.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 조국 죽이기는 끝이 없다. 언제까지 계속될 것인지 대한민국에 보수는 있는 것인지? 오직 극우들과 광신도뿐이란 생각은 나만 하는 것인지? 광복 이후 기득권 세력이었던 검찰과 언론 보수를 자처하는 정치인들, 각종 단체들 그리고 빼놓을 수 없는 보수 기독교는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을 것이라 생각했다. 금년 선거는 잊을 수 없을 것이다. 안양 지역에 살면서 처음 선거 홍보 중인 선거 사무실을 방문한 것은 처음이다. 안양 지역 더불어 민주당 세 곳 선거 사무실, 그 외 지역 사당동 이수진 의원, 광진의 고민정 의원, 의정부의 오영환 의원, 선거에서 지면서 의원이 되지 못했지만 고향의 쌍둥이 엄마 문명순 선거 사무실을 아이들과 함께 방문했다. 일반 시민이 선거에 관심을 가진다고 무엇이 달라질까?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 정치에 관심을 갖지 않으면 아돌프 히틀러 같은 사람이 정부를 차지하게 될 것이다. 그는 사람들이 생각하지 않는 것은 그들을 관리하는 정부에게는 얼마나 행운인가라고 말했다. 선거가 코앞에 다가오자 흑색선전이 도를 넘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글을 쓰는 일이었다. 여러 곳에 선거 관련 글을 올렸다. 활동하는 밴드에 정치적인 글을 올렸다가 강퇴당하기도 했고 정치 관련 글은 금지해달라는 요구를 받기도 했다. 선거가 끝나면서 나도 정치적인 글은 그만두었다. 반대편에 있는 어떤 사람은 시간이 지나도 집요하게 댓글을 달아 괴롭혔다. 논리도 없다. 욕과 비방, 조롱 그리고 어떤 때는 협박까지 그만해달라고 부탁해도 물고 늘어졌다. 정치는 물고 뜯고 흠집내고 상처 주는 일이구나 생각했다. 바른 정치를 희망하지만 지금 대한민국의 바른 정치에 대해 말하려면 용기가 필요하다. 미치지 않으면 미칠 수 없는 것이 민주주의인가? 친일파가 득세하고 아직도 그들의 입김이 살아있는 이곳. 이곳이 대한민국 현주소임을 뼈저리게 느낀 선거전이었다. 나는 이제 선거에 대해, 정치에 대해 말하지 않는다. 그저 그렇게 용기 없는 자로 살기로 했다.
안양은 오십오만 사천팔백오십칠 명 인구가 보수이든 진보이든 상관없이 생존을 위해 악을 타글하며 살아가는 곳이다. 관악산, 청계산, 수리산, 모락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한강 지류인 안양천이 산들 사이를 맴돌며 흐른다. 안양천은 북으로 흘러 임진강과 한강이 만나고 남으로 흘러 남한강과 북한강이 두물머리에서 조우한다. 그의 양옆으로 자전거 길이 생겨났고 주말이면 수많은 사람들이 뒤엉켜 오고 간다. 안양 주변에는 안양천 자전거길 오십이 킬로미터와 도림천 자전거길 십사 킬로미터, 목감천 자전거길 구 킬로미터가 개발되었다. 앞으로 더 많은 지선이 개발되면 자전거로 못 가는 곳이 없을 것이라 생각했다. 차가 없는 곳 사람과 자전거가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는 곳이 더 많아지길 소원해본다. 안양을 대표하는 팔경 중 제일경이 관악산 망해암 일몰이다. 가벼운 코스. 야간 번개 때 처음으로 올랐던 이곳이 야경을 자랑하는 곳이라니 다시 한번 일몰 때 와봐야겠다고 생각했다. 오늘은 야경을 보기에는 너무 이른 시간이었다. 정상에는 나무로 둘러싸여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제이경은 삼막사 남녀근석, 제삼경은 평촌 중앙공원, 제사경은 삼막천 만안교, 제오경은 수리산 최경환 성지, 제육경은 안양유원지, 제칠경은 병목안 삼림욕장, 제팔경은 안양 일 번가를 꼽았다. 제구경은 없지만 있다면 안양천 자전거길이 아닐까 생각했다. 그만큼 안양천 자전거길은 이제 안양에서 없어서는 안 될 대표적 명소가 되었다. 망해암은 신라 문무왕 때 원효대사가 창건했다고 하는데 유물이나 문헌으로 고증된 사항은 아니다. 기록에 따르면 천사백칠 년 한양의 백호에 해당하는 관악산의 산천 기맥을 누르기 위해 왕명으로 몇몇 사찰을 중창할 때 함께 중건하였다고 한다. 천팔백삼 년 홍대비의 시주로 중창하였고 천팔백육십삼 년 대연화상이 중수하였다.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전쟁으로 소실되었는데 이후 현대식으로 신축하였다. 용화전 내에 조선 초기의 석불입상이 봉안된 점을 고려하면 망해암은 조선 전기에 건축된 사찰로 추정된다. 전설에 의하면 조선 세종 때 조세를 운반하던 배가 월미도 부근을 지날 때 심한 풍랑으로 인하여 전복될 지경에 이르렀다. 선원들이 당황한 채 죽음을 기다리고 있는데 갑자기 뱃머리에서 어떤 승려가 나타나 그들을 진정시키고 인도해 무사히 위기를 넘겼다. 풍랑이 잠잠해진 뒤 한 선원이 고마운 마음의 승려가 사는 절이 어디인가를 묻자 관악산 망해암에 있다고 대답한 뒤 홀연히 사라졌다. 선원들이 한양에 도착하여 은혜를 갚기 위하여 망해암을 찾았으나 승려는 없고 그와 용모가 아주 흡사한 불상만이 법당에 봉안되어 있었다. 그들은 깨달은 바가 있어 나라의 상소를 올려 이 사실을 알렸는데 이를 가상히 여긴 세종은 매년 공양미 한 섬씩을 불전에 올리도록 하였고 이러한 공양은 조선 후기에까지 지속되었다고 한다. 다음 백과 참조.
안양에 오랫동안 살았지만 망해암이 어디에 있는지 어떤 절인지 몰랐다. 엠티비를 타면서 초보자 코스라고만 알고 있었다. 지금도 많은 라이더들이 찾아오고 있는 명소이지만 이곳이 어떤 절인지 언제 만들어진 절인지 역사적인 배경을 모르고 오는 사람들이 많을 것이라 생각했다. 오랜만에 망해암을 오르면서 후기를 써야겠다고 생각했다. 안양을 살면서 망해암을 다리 힘 기르기에 좋은 곳으로만 알아서는 안 될 것이다. 타 지역에서 오는 사람들에게 망해암에 대해 자랑할 수 있어야 할 것이라 생각했다. 망해암 정상을 찍고 내려오다가 십 년 전에 라이딩을 마치고 맥주를 마셨던 아파트 단지 내 슈퍼가 눈에 들어왔다. 그때 마셨던 맥주 맛을 지금도 잊을 수 없다. 땀 흘린 후 마셨던 시원한 맥주는 뼈를 녹이지만 내 삶에 또 다른 기쁨을 준 잊을 수 없는 맛이었다. 어쩌면 그때 맥주의 진짜 맛을 알아버렸는지 모르겠다. 망해암에는 주말이라 차를 타고 올라오는 사람이 많았다. 걸어서 올라오는 사람들, 뒤로 걸어서 올라오는 사람, 아이와 함께 올라오는 사람들, 가벼운 등산을 위해 마실 나온 동네 사람들, 가을바람이 살살 불어주어 덥지 않았고 춥지 않았다. 적당히 걷기 좋은 날씨였다. 망해암은 여전했지만 나는 십 년 만에 이곳을 오게 되었다. 길은 반들반들 윤이 났고 비가 오면 넘어질까 걱정이 될 정도로 미끄러운 방지 페인트는 선명했다. 길이 분명 같은 길인데 미끈한 비단길이 되어 낯설게 느껴졌다. 안양천변 자전거 길은 사람 반 자전거 반, 코로나십구라지만 집에만 있을 수 없어 가족 단위로 걷는 사람들이 많았다. 자전거를 타는 사람들은 예외 없이 마스크를 쓰고 있었다. 다리 밑 그늘에는 시원한 가을바람을 즐기는 분들이 돗자리를 깔고 앉아 세월을 맞고 있었다. 바위 위에 걸터 앉아 아이스크림을 먹고 있는 남녀 라이더의 얼굴은 웃음이 가득했다. 주말의 풍경은 언제나 보기 좋다. 평화로운 일상을 누가 지켜주는 것일까? 시민의 평화는 시민이 지킬 수 있어야 한다. 우리 모두의 숙제임에 틀림없다. 곧 추석이 다가오고 있다. 사 차 추경 막판 조율 중이라 신문마다 떠든다. 칠조 팔천억 규모인데 통과될까? 과연 그 돈은 누구 주머니에 들어갈까? 전 국민에게 지급되어야 서민에게 돌아갈 수 있을 텐데. 소상공인, 자영업자 최대 이백만 원 현금을 지원하고 특별 돌봄 대상 초등학생까지 아동 일 인당 이십만 원 지원한다는데 과연 직접적인 도움, 경제가 돌아갈 수 있는 마중물은 될 수 있을 것인가? 걱정이 앞선다. 차별 지급은 언제나 기준이 문제인데 대한민국 역사 이래 기준을 정해도 좋게 끝난 일이 없다. 또 누군가 죽어나갈 것이다.
책상에 앉아 탁상행정만 하는 재경부는 또 다른 적폐들이란 생각을 지을 수 없는 것은 왜일까? 마중물이 적으면 말짱 도루묵이란 사실을 저들은 기억해야 할 것이다. 할 일은 많고 일꾼이 없는 현실. 국민을 담보로 정치인들은 국민의 짐 덩어리밖에 되지 않을까 걱정이 앞선다. 일상의 행복을 지켜주는 것, 그 무엇보다 중요하다. 삶은 일상의 연속일 뿐이다. 모두가 행복하길 소원해본다. 즐거운 추석에는.